어, 싸운다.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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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만 더 기다려봐. 좀만 더 기다려봐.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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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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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Field test my latest invention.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자, 왔어. 아, 라카마이타 까가사구나. 하늘에서 정의가.
They got enemy double kill.
이거 센스 있게 라인 swap하면 개쩌는데 맞죠? 아니 루비는 원딜 상대할만 하거든요. 피업 지려서. 근데 저쪽 알도스는 원딜 만나면 지옥이야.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렙 때 싸울 거예요. 일 렙 때 그냥, 그냥 싸울 거예요. 저 신발 샀잖아요.
This town ain't big enough for two crews.
내 이겼어. 아, 나 공속 십 퍼센트 증가야. 한 다섯 대 때리면 내 평타 한 대 더 나가. 간다. 아!
Request backup.
괜찮아. 패시브로 치채면 돼.
Take a dirt nap.
그만. 그만. 그만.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패시브 땡겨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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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패시브 계속 놓고 있어요 지금.
This is a stick-up. Launch Request backup.
바다에서 밀리면 안 돼. 아, 근데 저놈의 섹시 너무 개짜증나네 진짜.
Request backup.
좋아.
Coming for
어, 유지력 좋아. 유지력 좋아요. 유지력 너무 좋아요 지금. 물론 포탑골드는 다 날라갔는데, 아씨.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The more they look down on me, the more motivated I get.
폭격님 말투 혼자 중얼거리면서 한다고요? 좋은 현상이에요. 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The name's Ixia. Remember, first blood. Nothing like a good battle to field test my latest invention.
아, 섹시 도발. 어, 어, 어우씨.
I don't play by the rules.
평타 유도가 뭔 말이에요? 평타는 원래 유도예요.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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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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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사기지 간다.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탱커 킬러, 탱커만 때리기, 탱커만 때리기 개폭격. 어떡하냐? 나도 궁 떴다. 나도 궁 떴다. 나도 궁 떴다. 나도 궁이 떴어요. 그렇지. 예, 예, 온다. 아, 아이언맨 걸렸는데? 내가 버티는 거 보여줄게. 피업으로 한번 버틸게. 밀어내면서 피업으로 버텨줘요. 그래, 이겼다. 아, 우리 루비가 탱이었구나. 아, 좋았다. 아, 잠깐의 위기가 있었어.
All patched up.
잘 버텼다 상훈아. 어, 템 잘 떴어. 루비가 buff가 아니고 좀 바뀌었죠. 피음 메커니즘이 좀 바뀌었어요. 그 제가 루비 관련 영상에 올려놓은 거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Take a dirt nap.
간다! 모아 모아 사기진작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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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진작궁. 야 사기진작궁이다 사기진작궁이다. 야, 다 이겼다. <laughs>
Good guys never win.
또 그 녀석 오네.
This is a stick-up!
아. 이스로 싹 밀어내면 되잖아. 나 무한 피흡인 거 알잖아. 아.
You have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빠데예요. 닉네임이요? 뭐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환영한다는 의미에서. 아 이거 제가 지금 첫 판밖에 안 해가지고 이제 랭전에서 쓰려면은 얘를 그거 해야 되잖아요. 두 팔 이상 해야 돼가지고. 어 저걸 피해? 아 쟤네 너무 공격적이야. 아 얘가 너무 공격적이야. 얘 여기로 나가고 있네. 아 체력이 일도 안 달아.
Ally has been slain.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야 뜨자! 뜨자 이 자식아! 야 넌 뭐야 넌 뭐야 너 뭐야! 안 하고 밀어내버려. passive 되나? 복수고 뭐고 찢어버려. 터프하니까 복수고 뭐고 찢어버려. 그렇지.
Has been slain.
괴물입니다. 난 못 막아요 지금. 어 피부 좋아.
Take a dirt nap.
아니 근데 흡혈망치를 가봤자 피업이 안 되잖아. 흡혈망치를 먼저 갈 필요가 없잖아요. 맞죠?
It feels good to be bad.
마나 딸린다.
Launch attack!
아 큰일났다 이거.
By the rules.
어우 나 빨라져요. 그렇지. 가볼까? 가볼까 로비팅? 가보자고! 우리 달려보자고! 그렇지. 몰라 몰라. 시즈 탱크라고 들어보셨나?
Never win. Even the brightest minds of Eruditio To recognize my ingenuity.
아, 이거 이스가 포인트야. 아, 이거 마나 딸린다. 이거 하나 가져야겠다.
An enemy has been slain.
자연풍까지 가면 너무 아까운데?
Even the smallest speck of sand can become a sandstorm.
아, 근데 알도스 있어갖고 또 자연풍이 또 필요하긴 해.
Initiate retreat.
아니, 지금 익시아 좋다고 하기는 좀 애매하죠. 왜냐면 다른 원딜이었어도 이만큼 kill 했을 것 같아요, 이번 판에. 간다! 사기진작, 사기진작! 나 라기진작이에요! 라기진작 궁, 그렇지.
I play by the rules.
아, 마나 없어. 마나 너무 많이 들어. 루, 익시아 궁 사기진작 할 때 루비 피업으로 그냥 버티죠.
Back to the drawing board.
지금 템이면 못 버틸 텐데? 그건 모르죠, 근데. 상황에 따라 다른 거라서. 루비 돌리고 왔는데 안 맞고 마르티스요? 그럼 또 마르티스가 최고긴 하죠. 마르티스가 효율은 루비보다 더 좋을 테니까.
Don't worry, this ain't my first rodeo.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Nothing like a good battle field test my latest invention.
어이씨, 깜짝이야.
Ally has been.
아, 이거 라인 clear할 때 스킬을 쓰면 안 되겠구나. 이거 많이, mana가 너무 많이 단다.
This ain't my first rodeo.
아, 근데 이거 치명타가 안 터지니까.
Executed. This is a stick-up!
잠깐만, 이거 악마사냥꾼의 검 터지는 거 맞아? 체크메이트! 사기진작꾼! 라! 사기진작! 사기진작! 그렇지! 나 버텨서! 죽지 않았어! 나 그냥 버텼어, 그러지.
Triple kill!
아니, 악마사냥꾼의 검이 터지냐, 이거? 뭐지?
A new gadget to tinker with.
잠시만요. 어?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터져요? 아직 악마사냥꾼의 검 지금 나와요?
The name's Ixia. Remember it.
아, 이제 악검 데미지가 따로 안 뜨고 합쳐서 들어가죠?
Team destroyed a turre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뭐 일단은 한 가지 확실히 뭐 익시아가 뭐 다른 신캐들에 비해서 뭐 임팩트는 모르겠는데
Our turret is under attack.
훨씬 재밌는데요? 아, 와, 너.
You destroyed a turret.
야, 너 와. 띵! 하고 변신할 거야, 이 자식아. 지금부터, 지금부터 농락 타임이야.
Mega kill! First. I'm coming for ya.
가라.
Mega kill!
쫄았잖아.
And stay down.
아, 그리고 이거 일반 평타는 어차피 피업이 되니까 나쁘지 않네.
Mayhem is a great source of inspiration.
아, 저거 사기진작인가? 아, 뭐야 이거.
Down. They got me.
대신에 약순간 폭딜을 궁극기로 갈기잖아요. 얘는 그냥 궁을 잘 쓰냐 마냐 딱 그 차이, 그 차이라서 그냥 일반 원딜들은 궁 못 써도 평타 오지게 빨아제끼면 되는데 얘는 그냥 궁, 궁 의존도가 지려버리니까.
An ally has been backup.
근데 단점이 이분은 궁 같은 경우가 넓고 상대방들이 도망가려다가 스턴 걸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그냥 얘 가만히 있을 때 달려들면 얘 죽어야 돼 그냥.
Take a dirt nap. Even the brightest minds of Eruditio have to recognize my ingenuity.
야, 저 영주 잡는다. 한번 가볼래? 너가 가봐.
Back up.
나 에이스잖아. 너가 가야지. 내가 할 수 없잖아.
Enemy has slain Lord.
안 하고 밀어버려. 어디서 어디서 밀라고 그래. 아, 무서워 죽겠네.
Even the smallest speck of sand can become a
어어어어어오오오오. 아씨. 아, 자연풍 썼는데. 아, 위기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All patched up. Let's show 'em we mean business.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익시아 욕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익시아가 여러분한테 뭘 그렇게 잘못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예? 왜 그러시는 거예요?
It feels good to be bad.
그러다가 고수고수 빡고수가 딱 와가지고 걔 지리는 플레이 보여주고 딱 익시아의 정석 보여주면은 대세 챔피언 또 되는 거잖아요. 아직 몰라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This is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딱 일주일만 보자고요, 여러분들. 아니, 뭐 개좋진 않은데 평이 너무 안 좋네. 기다려봐요. 고수고수 빡고수들이 지금 연구 중이라니까요. 아, 근데 궁각 보기가 너무 어렵다. 이제 궁각을 봐야 돼. 이제 후반이라서 몇 대 맞으면 죽는단 말이에요. 탱탱 갈 수도 없고. 조이 알로 때만큼.
Even the brightest minds of Eruditio have to recognize my ingenuity.
아니, 근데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한다니까요, 자꾸. 그 옛날에 밴 뭐야 악명 높았던 그런 챔피언들이랑 자꾸 비교를 하는데, 그러면 노바리아가 먼저 나와야죠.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야, 사기진작이다! 스이타 사구라! 다 죽어 말이야! 우후! 아무도 안 죽어요. 그렇지. 아이, 더럽게 안 죽네. 어? 아, 뭐야? 아, 아, 야, 뭐야? 아, 점멸 왜 썼어? 나이스! 아, 일단 잡아. 그렇지.
Slain an enemy.
나 자연풍 있거든? 나야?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Be yourself and blaze your own trail.
야, 저쪽 쟤 궁 있다, 이치야.
Under attack. Request backup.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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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You have been slain.
확실히 그건 있어요. 음. 만약에 모스코프였다면 방금 이초콘 나서 죽었겠죠. 예. 약해서 살았다.
The more they look down on me, the more motivated I get.
아, 벨레릭이 너무 압박이다 진짜. 아니, 추 같은 애는 그냥 밀어내면 끝이긴 한데 어, 벨레릭은 토가 너무 나오네.
I don't play by the rules. Enemy. Good guys never win.
저걸 어떻게 녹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Mayhem is a great source of inspiration.
자, 일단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자, 응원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재밌는 미션 항상 환영합니다. 이거 들어와?
Don't worry, this ain't my first rodeo.
어우씨, 깜짝이야. 야, 너 방금 들어왔으면 내가 패배 인정했다. 아, 저건 방금 멋있었어. 아, 근데 기세 그래. 알도스 저렇게 하는 거야. 딱 들어왔으면 멋있었는데.
Nothing like a good battle to field test my latest invention.
아, 패기가 막 그렇게 넘치고 막 그러진 않네. 야, 너 잡혔다? <laughs> 어때? 나 이스시식이야.
Launch attack!
자, 다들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Request launch attack!
내 이스시식이야. 시식이라 했잖아.
And stay down.
센데? 괴물인데? 아, 근데 이동기가 너무 아쉽다 진짜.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이동기 너무 아쉽다. 일 세 이동기 달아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뭐야, 뜬금없이 저기도 체크메이트 하고 있어. 뚫어봐. 아, 뚫어봐. 나 지금 철옹성이니까 지금.
Attack. It feels good to be bad.
다음 영주 기다려 그러면은. 아니 뭐 알도스 오천 스택 기다려. 버그 써가지고. 근데 우리 세실리온 있잖아. 아, 야, 나, 나, 나 찍혔어. 아, 이길 수 있지? 그렇지.
Enemy has been initiate retreat. Request backup.
이걸 들어온다.
Even the brightest minds there is this year have to recognize my ingenuity. Initiate A new gadget to tinker with.
어, 싸운다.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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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만 더 기다려봐. 좀만 더 기다려봐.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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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Nothing like a good battle to field test my latest invention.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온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자, 왔어. 아, 라카마이타 가가사구나. 하늘에서 정의가.
They got enemy double.
아, 우울해요. 하... 나 우울해요 지금.
Isn't starting over part of the fun?
아, 백사. 백칠. 아우! 아우! 아우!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아, 이거 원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조이드가 조이드가 자꾸 나 날려서 트롤해요. 그럴 때는요 이거 사셔야 돼요. 이거 무조건 던지기 허용 무조건 사셔야 돼요.
Does this come with instructions?
이거 이제 금지로 사야 돼.
A new gadget to tinker with. Base is under attack. Ally has been slain. Coming for you.
친구야, 나는 나를 믿어. 어. 나는 나 이거 막을 수 있다 생각해. 아우, 나이스.
I don't play by the rules.
니가 이렇게 싸움을 잘해? 야, 야, 니가 이렇게 싸움을 잘해?
Down.
나는 캐 잘해.
Good guys never win.
굉장히 잘하는 편이야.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씨, 라인클릭 겁나 느리네.
Here comes the fun. You have slain an enemy.
앙 밀어요.
This is
자연풍 란스. 자연풍이야. 이 미풍 아니야 이 자식아. 그렇지.
been slain.
어, 잠깐만.
Be yourself and blaze your own trail.
있지요. 그냥 재밌어요. 잘 만든 것 같아요.
Base is under attack.
아, 아 벨레릭 나오네. 씨. 아, 차라리 저쪽 세 명이 나오는 게 더 나아.
Just stand back and watch me work.
벨레릭 하나 나오는 것보다. 아, 스트레스 받아. 마나가 너무 딸린다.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내가 먹어야 되겠다. 진짜 마나 너무 딸려. 나 괴물인 거 알잖아. 이거 나 줘야 돼 진짜. 그렇지. 그럼 이기는 거야.
Don't worry, this ain't my first rodeo.
아, 복수 썼다 저거.
An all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자, 봤죠?
The more they look down on me, the more motivated I
이제 안 됩니다. 벨레릭도 그냥 녹여버려요. 그냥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버려요. 왜 피업 안 되지? 아예 없나?
play by the rules.
아, 흡혈 아예 적용 안 되는구나. 아예 안 되는 거였구나. 세 번째 것만 뿐만 아니라 아예 안 되는 거였네.
The name's Ixia.
아까 됐던 게 사기진작 때문에 되던 거구나.
Remember it.
아... 내 친구 미안하다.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내가 너무 멀리, 우리 너무 멀리 나와버렸어.
Even the brightest minds of Eruditio have to recognize my ingenuity.
거기 내 친구들. 아이 깜샷. 와, 잠깐만, 이러면 또 영주다 우리. 이거 영주야? 영주 가야 돼?
Coming for ya.
영주야, 영주. 영주, 영주. 영주스. 야, 내가 벨레랭 일 대 뜨고 올게. 아, 좋자. 서유정 한번 하자. 야, 너 일로 와봐. 너 얼마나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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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게임 혼자 해? 모바일 레전드 혼자 하냐고. 팀게임이야.
Stay down.
저거 의리 믿은 사람도 없어, 저거는. 아, 너 일로 와.
What an eye-opener.
오케이, 나 궁 날렸어. 어, 뭐야. 아, 영주 뺏겼다. 아씨.
Show 'em we mean business.
아, 너 안 죽어, 걱정 마. 왜냐면 내가 살려줄 거거든. 야, 그렇지. 알두스가 내가 봤을 때 이미 stack이 오백이에요. 맞죠? 그래서 자신의 강함을 뽐내고 싶어. <laughs> 나한테 맞으면 제, 대체 쟤네 체력이 몇이나 될까? 지금 안달이 나 있어. 야, 그때 개패, 그때 개패.
Base is under attack. The name's It.
아, 가자! 사기진작국이다! 우후! 유후!
Defeat.